이게 또 효율성이 얼마나 또
야, 이게 난로가 아니라 예술을 만들었다, 예술.
따져봐야지.
자, 이렇게.
어, 겁나게 잘하는구먼.
아유, 자기야, 하루에 이거 두 개밖에 못했어.
다 굶어야겠네.
아유,
어? 밥이나 먹고 살겠어. 이거 두 개 갖고 만들어서.
아유, 이게 뭐야, 이게. 에, 에, 에.
아직도 남았는데 어쩔 거야.
끊어봐.
밖에 깜깜이야.
자, 드디어 이제 난로가 거의 완성됐고요. 아, 자기야, 다리 하나 붙여놨다고 진짜 난로가 되게 있어 보이지 않아? 무게감도 있고, 그지?
응. 안정감 있지.
자, 안정감도 있고, 진짜 마음에 들지, 여보?
응.
자, 근데요, 난로에 꽃이, 아, 난로에 꽃이 뭔지 알아요? 꽃 평철입니다. 자, 난로에 꽃 평철을 이쁘게 만들어서 딱 붙이면요, 난로가 백만 원짜리가 이백만 원이 된다는 전설이 돌고 돌았습니다. 자, 그래서 아, 그 유혹에 못 이겨서 제가 꽃 평철을 한번 만들어서 이제 붙여보고 또 페인트도 칠해보겠습니다. 그, 아, 진짜 어, 페, 페인트.
뺑기?
자, 과연 그 백만 원짜리 난로가 이백만 원짜리가 되는지 한번 예쁘게 꽃 평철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요, 약 한 이 티 정도 되는 철판이고요. 그냥 일반 철판입니다. 아무거나 상관이 없고요. 이제 이 폭도 뭐 대충 상관이 없습니다. 폭, 폭도 그냥 대충 대충 이렇게. 어! 어우, 이거.
어, 추워. 추워. 아, 저 불 피워놓고 불 앞에서 안 하고 쳤구나, 여기.
이제 어디서 당길 건지. 자, 그러면 여기서 당긴다. 그러면은 이렇게 용접을 해야 되겠네. 이 상태로. 돌리기 좋은 쪽으로다가 해서 딱 했으니까요. 일단 바이스에다 물어. 자, 그리고
오, 됐네. 금방 하는구먼.
허! 허! 요게 요렇게 했으니까요. 빼갖고 이렇게 뒤집어. 뒤집어 가지고 이쪽을 넣는 거예요. 그래야지 꽃이 으야! 으! 어멈!
<laughs> 괜히 칭찬했어. 어, 정말.
에이, 하나 잘못했으니까요. 다시.
잘난 체 하지 말어.
알았어. 에이.
자긴 잘난 체 하면 더 실패를 하더라고.
맞아.
칭찬해주면 안 돼. 구박을 해야 돼, 구박을 그냥.
허!
온갖 구박을 다 해줘야지 분발하지.
어!
아, 추워. 그거 아니지! 반대지.
이렇게인가?
아니다, 여보. 반대다. 이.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됐어. 안쪽으로. 아, 이렇게야.
이거 보고 해.
아니야. 에이.
헷갈려. 왜, 왜, 마, 마지막에 헷갈려 하냐? 아우.
아니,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딱 했잖아. 그러면 뒤집어.
나도 헷갈리네.
뒤집어서 이렇게. 이게 동그란 게 바깥으로. 볼래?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아니지 않아, 여보? 맞나?
맞아. 헷갈리게 하지 마.
어려. <laughs>
응? 어!
맞는 거지?
맞지.
아, 순간 헷갈려서 그냥. 한 번 더 했어야지, 이쪽에.
자.
반대쪽에 한 번 더 해준대, 아까. 좁은 쪽, 좁은 쪽.
아니야. 어? 이거?
좁은 쪽, 거기 넓은 쪽이고 저쪽 좁은 쪽 한 번 더 해야 된다고. 너무 느슨하다고. 아니, 반대로 꽂아가지고.
아니요. 일부러 하나는 조그맣고 하나는 크게 했어. 다 봐봐야. 아유, 그래.
맞아? 하나 넓잖아, 이거 봐.
여기로 해라고?
좁은 쪽을 한 번 더 했어, 마지막에.
여기가 넓으면 얘를 조여줘야지 왜 얘를 해주냐?
뒤집어서 꼭 한 번 했다니까?
했는데
뒤집어서 하고, 다시 해더라니까, 아까. 그래서 이, 이게 지금 한쪽이 넓잖아.
맞다고. 이렇게. 야, 아, 크게 다.
가지마.
하나,
다섯 개 있어야 되나?
둘,
그렇게 하는 거야?
셋,
입는 방법을 어떻게 입는 거야?
셋. 아, 네 개면 딱 돼. 됐어. 자, 이제 평철에 옷을 입힙니다. 옷을, 옷을 입히기 위해서. 여보, 무슨 색, 무슨 색으로 하고 싶어? 은색?
나는 골드로 하고 싶은데 골드가 없네.
어. 그럼 은색으로 해자. 은 나와라, 뚝딱.
금 대신에 어머, 어머. 됐어.
됐어.
여기 있어, 여기.
자, 꽃평철을 만들었으니까요. 이제, 어우, 요렇게 또 작은 곳을, 아, 뜨거! 요렇게.
또 큰 게 여기 밑으로 똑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또 이렇게 딱 맞을 때 이렇게.
그 안쪽에 해도 되지 않아?
아니 아니야, 여기 안 보여. 안 돼.
이야, 옷이 날개라더니 뭘 치장을 하니까 달라졌네.
어? 야, 어때? 고급 난로 같지?
야,
야, 기가 막힙니다. 자, 요렇게 평철을 이용을 해서 다리도 만들고 예쁘게 치장을 하니까요, 난로가요 천만원짜리 난로 같아. 천만원짜리.
그러니까.
아, 진짜 최하 한 오백만원 이상.
그렇지.
진짜 눈먼 사람이 왔다.
누가 비웃을래나? 오백만 원이라고만?
아니요, 아니요. 다리하고 평철 갖다 이렇게 휘어서 모양을 만들어 놓으니까, 야, 진짜 눈먼 사람 오면 천만 원이도 살 것 같아. 천만 원.
어, 눈 먼 사람.
아, 눈 먼 사람은 천만 원도 사갈 것 같아. 자, 요렇게 평철을 이제 각파이프랑 각파이프로 이제 다리를 만들고 평철로다가 이제 꽃평철을 만들어서 이렇게 붙여봤는데요. 야, 확실히 나무가요, 난로가 살아 살아.
아, 자기는 아이큐가 좀 빠진다.
왜?
내가 그랬지. 규칙을 잘 배열을. 당신은 아이큐 검사할 때 어?
똑같이 했어.
얼마 안 나왔어. 저 봐. 저 규칙 잘 봐봐. 뭐가 잘못됐는지.
어, 조금씩 틀렸네.
두 개가 틀렸었다.
아, 두 개가 틀렸어도, 아, 배열이 틀리면 어때?
그건 아니지. 이거 중요하지. 아유, 이거, 이거 두 개를 뒤집어 써야 되네.
아, 나 똑같이 한다고 그랬는데.
아.
아우, 그러게 말이요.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보기 안 좋아.
자, 이렇게 꽃평철을 이용을 해서 난로 가격을 백만 원짜리를 곱하기 이 해갖고 두 배로 뛰기 한번 만들어 보았고요.
아유, 칭찬해 주려고 했더니 또 이십 퍼센트 빠지네. 아,
자, 이제는 이제 뭐를 할 거냐면은 난로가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난로가 완성이 됐는데,
이제 그만해요. 주물러 터치지 말고 이제 그만해요. 아,
뭐? 아니, 이 난로 효율이 얼마나 되는지, 또 나무가 얼마나 들어가는지 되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 난로가 과연 효율이 얼마나 좋고 또 나무가 많이 들어가는지 적게 들어가는지 또 버닝 타임이 얼마나 되는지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지. 그러긴 하네. 겉만 번지르하게 만들어 놓고 난로냐, 그지?
여보, 야, 이게 난로가 아니라 예술을 만들었다, 예술.
이게 또 효율성이 얼마나 또 따져봐야지.
자, 감사합니다.
정말 똑바로 다시 붙여.
에, 아, 싫어요.